안녕하세요, 앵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뭘 많이 사서 이거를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오늘 약간 테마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스꾸에 빠졌어요. 그래서 귀여운 스티커랑 귀여운 마테들을 진짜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아마 스꾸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상자를 하나씩 까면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빨리빨리 뜯어보고 싶어요, 진짜. 먼저 젤리크루에서 시킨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오월 육일에 시켰는데 이제야 뜯어보네요. 라라라라라. 이 스티커들부터 보여드리면 요거는 뽐뽐 스튜디오에서 두 가지를 샀어요. 이거는 하이틴 레트로 토비 시리즈라고 해서 하이틴 키치 토비 시리래요. 이게 얘 이름이 토비인 것 같은데 색감이 진짜 예쁘죠? 이거 반짝반짝 펄도 들어가 있고 뒷돼지는? 뒷돼지 진짜 예쁘죠? 여기 뽐뽐 스튜디오는 뒷돼지에 진짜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토비의 핑크 버블 실이에요. 이것도 비슷한 분위기인데 이건 오로라 펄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뒷돼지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뒷돼지 맛집이네요, 여기. 다음은 카키즈 리곰 딜리버리 스티커예요. 이 리곰이 진짜 오랜만에 사보는데 너무 귀엽죠? 이 거꾸로 스마트폰 하고 있어. 이렇게 배달하고 있는 리곰이도 있고 이것도 뒷돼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돼지에는 오, 이렇게 줄 쓸 수 있는 란도 있고 이렇게 리곰이 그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키즈에서 제가 스꾸 배경 세트를 샀어요. 이번에 진짜 스꾸 아이템에 꽂혀가지고 완전 많이 사봤습니다. 이게 삼십 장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오, 오, 이렇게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이런 배경지 위에다가 캐릭터 요 리고미를 위에 붙여서 스티커로만 꾸밀 수 있게 나온 배경지 스티커예요. 이런 도로도 있고 엄청 다양하다. 이게 보니까 같은 디자인은 두 장씩 들어가 있네요. 총 열다섯 가지 디자인이 들어가 있나 보다. 어, 생각보다 진짜 많네. 진짜 다양해요. 요거 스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세트, 배경 세트 하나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는 제가 숫자 스티커를 샀어요. 이거는 러브미모 작가님 스티커인데 미니 숫자 실 스티커라고 해서 요거는 핑크, 레드, 옐로우 컬러고 이거는 purple, blue, green 컬러예요. 이건 제가 먼슬리 다꾸할 때 좀 조그만한 숫자 스티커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작을 것 같아서 사봤는데 어, 확실히 작긴 작아요. 되게 숫자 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 잘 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거는 치치랜드 작가님 스티커인데 먼슬리 다꾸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지?
어? 이거 왜 두 장 들어가 있지? 헐? 이거 이천육백 원에 두 장 들어가 있네요. 완전 괜찮다. 어, 잘 샀네요, 저. 그리고 이제 요 마스킹테이프 다섯 개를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 요니뉴니 스튜디오 <laughs> 발음 왜 이렇게 웃기지? 요니뉴니 스튜디오 마테 두 종류를 사봤어요. 이런 마테는 처음 사봐요. 이거 다이컷 마테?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와, 접착력 진짜 좋은가 보다. 이렇게 구름 마테랑 벽돌 마테 붙여봤는데 일단 저의 느낀 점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접착력이 진짜 좋다. 앞으로 숙고할 때 엄청난 아이템을 지금 장착한 기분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네. 그리고 요거 두 가지는 미담이라는 작가님이 만든 마테예요. 이게 브라노섬의 집 마테라는 건데 진짜 예쁘죠? 색감이 온통 다 때려넣은 것 같아. 이거는 블라인드 마테인데 세로로 이런 식으로 일렬로 쪽쪽쪽 이어서 하면 뒷배경으로 쓸 수 있더라고요, 숙고할 때. 그래서 유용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되게 유명한 마테예요. 무심한하루 작가님 다락방 굵은 버전이에요. 오! 이런 진짜 다락방 바닥을 표현한 듯한 그런 나무바닥 스타일의 마테예요. 이것도 이렇게 쭈루룩 이어서 바닥으로 표현해줄 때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전부 진짜 숙고하기에 최적화된 그런 마테인 것 같아요. 너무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젤리크루에서 추가로 시킨 거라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한 작가님 제품만 구매를 해봤어요. 어, 벌써부터 예쁜 거 느껴지시죠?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도 사고, 요거는 해피타운 버거냥이에요. 이렇게 햄버거집도 스티커로 들어가 있는데 너무 예쁘죠? 진짜 숙고하기에 딱 좋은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배달하고 있는 고양이도 있고, 여기 또 뒷돼지 맛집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이건 뭐지? 완전 조그만한 햄버거 스티커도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햄버거 가게 내부 모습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쁘다. 다음은 해피타운 미용실이에요. 여기도 미용실 건물이 들어가 있고 열심히 머리를 또 받고 있습니다. 고양이들이. 너무 귀엽죠? 여기 또 뒷돼지는 미용실 내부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아마 제 영상 보시면 여기 거 사고 싶어지실 것 같아요. 요거는 해피타운 서점, 요번에 또 서점 그림이 들어가 있고 자고 있네요. 음, 귀여워.
뒷대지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해피타운 베이커리예요. 이렇게 빵집 있고 여기 빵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음, 귀엽다. 요건 또 이렇게 빵집 내부 그림, 여기 케이크 그림도 있고 유리창도 있고 진짜 예쁩니다. 다음은 놀이공원 블루 스티커예요. 이거 진짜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이 고양이들도 너무 예쁩니다. 뒷대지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마지막은 놀이공원 핑크 버전이에요. 이렇게 회전목마 그림도 있고, 이거 이름 뭐지? 돌아가는 거? 아무튼 이거 관람차? 관람차도 타고 있고, 음, 요거는 방금 버전이랑 똑같네요. 요거 떡메 세 개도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온더로드 마테인데 벽돌 무늬로 써도 될 것 같고 뭐 바닥 무늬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접착력이 약한 것 같아요. 너무 잘 떨어진다. 이거 구름 마테 핑크색. 어, 예쁘다. 예쁜데 발색이 좀 연하네요. 이건 구름 마테 블루. 음, 예쁘다. 이게 진짜 구름 컬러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발색은 확실히 진짜 연하죠. 이거랑 비교했을 때 봐도. 이번에는 무심한하루 작가님 통판에 참여해봤습니다. 어, 예뻐. 이번에 작가님이 애옹애옹 작가님이 이렇게 콜라보를 하셨거든요. 이 봉투 벌써 진짜 예쁘다. 미쳤다. 그리고 요거 마테 두 가지도 사봤고, 어, 이거는 덤이 또 있네요. 이게 뭘까요? 음, 얘 이름이 무심이군요. 여기도 캐릭터 스티커가 있구나. 얘도 있고, 음, 얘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 포근포근 감성의 스티커. 아, 진짜 봉투 너무 예쁘다. 이거 뜯어봐야 돼. 두근두근. 요거는 아마 덤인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얘가 무심이, 얘는 애옹이. 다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예요. 아, 스티커 근데 엄청 얇다. 이렇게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색감 보이세요? 진짜 미쳤어요. 저는 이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가지고 싶어가지고 바로 사버렸습니다. 아, 이 배경 진짜 못 버리겠다. 너무 예뻐. 이거는 또 뭐지? 이것도 예쁘죠? 여기 바람의 언덕, 풍차도 있고, 이건 좀 이집트 컨셉인 것 같아요. 얘네 둘이 지금 손잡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진짜 예쁘다. 이거 산도 있고. 아, 근데 이거 스티커도 예쁜데 이 배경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감이나 이런 것도. 감상하세요, 여러분. 제가 샀던 스티커 중에 약간 손에 꼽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건. 이거 마테 산 것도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예쁘다 벌써. 먼저 요거는 숲계단 마테래요. 오, 예쁘다. 이거 진짜 진하게 잘 나왔어요. 이거 보니까 요거를 층층층 쌓아서 계단처럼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캐릭터 앉혀놓고 막. 이거는 모래 계단 마테. 근데 아무런 패턴이 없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그럴 리 없잖아. 내가 이걸 샀을 리 없는데? 이거는 제가 연락을 또 해봐야겠네요. 이거 근데 제가 이미 뜯었는데 어떡하지? 다음은 카키즈 통판에 참여해봤습니다. 음, 벌써 너무 귀엽네요. 제가 이렇게 커다랗고 귀여운 스티커들을 보면 지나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런 거는 바인더에 붙여주기도 좋기 때문에 아, 저는 이렇게 큰 스티커 떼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뭐 이런 조그만한 글자들도 있고 이건 제가 나중에 바인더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실 스티커들 낱개로 산 것들이에요. 이 봉투에 넣어주셨는데 이것도 진짜 예쁘네요. 이런 덤, 도무송들도 가득 넣어주셨습니다. 아, 이거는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그냥 도무송. 이것도 귀엽다. 아, 귀여워. 이것도 있고. 먼저 제가 카키즈 통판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이 스티커예요. 이게 너무 사고 싶어서 들어갔다가 다른 스티커들도 사버렸습니다. 여기 모자 쓰고 있는 것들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뒷대지는 이렇게 또 토끼 그림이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요거는 치즈달 캔디별이라는 스티커인데 진짜 예쁘죠? 다이어리 속지도 블랙 컬러로 해서 위에 붙이면 진짜 더 예쁠 것 같아요. 보니까 오, 대박! 이쁘다. 우주에 있는 이곰이네요. 요거는 홈 시네마에서 집에서 영화를 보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뒷대지는 오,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지금 뭐 보고 눈물 흘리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는 만원 버스. 제가 지하철 스티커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버스 스티커도 또 두 번째로 좋아해요. 뒷대지는 <gasps> 대박! 이거 진짜 스꾸하기 딱 좋겠다. 여기 오려서 사용하라고 또 적어주셨네요, 작가님께서. 이렇게 실스 네 가지도 사봤는데 완전 대만족입니다. 다음은 레몬아카이브 통판입니다. 여기는 전부터 제가 눈독만 들이고 있다가 처음 구매를 해봅니다. 오, 일단 이렇게 또 덤을 빠뜨리지 않고 넣어주셨네요. 귀엽다. 이거는 뭘 축하하고 있는 이런 네모난 스티커예요. 또 귀엽고 이거는 이렇게 비닐에 넣어주셨는데 진짜 반짝반짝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뭘까요? 약간 고래가 뒤집혀 있는 그런 느낌인가? 고래? 이 메론이랑 같이 얘들이 안, 같이 있네요. 이게 이렇게 조그맣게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 떼서 쓰면 되겠네요. 제가 산 거는 여행 스티커 팩이에요. 여섯 장 들어있구나. 여기 코로나 시국에 스티커로나마 좀 달래보고자 샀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이 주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기모노 입고 있고 진짜 귀엽죠? 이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하와이가 컨셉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색감이나 그림체가 진짜 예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미국이네요. 여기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할리우드도 있고 그림체가 대박이네요.
이거는 호주. 호주 캥거루 너무 귀엽다. 이거는 영국이네요. 이런 이 층 버스도 있고 이런 친구들도 있고 요거는 스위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열기구도 타고 있고 귀여운 민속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이렇게 여섯 장 세트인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제가 홍대 메이드바이 가서 구매해온 것들입니다. 아, 그런데 요거는 메이드바이 아니고 그 무유무유에서 사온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엽죠? 이, 저는 이 동물들이 콧물 흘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프렌즈 스티커 이 종을 사왔습니다. 이게 그림체가 딱 너무 마음에 들고 특히 제가 화난 날 갔더니 화난 스티커가 너무 사고 싶어서 바로 사, 집어왔어요. 뒷대지에 오! 이렇게 뭐 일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은 줄이 그어져 있네요. 여기 이렇게 욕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스타일링 프렌즈 스티커래요. 이렇게 예쁘게 옷 입고 있는 아이들이 있네요. 요 세 친구가 요 대표 캐릭터인가 봐요. 음, 뒷대지는 똑같이 돼 있습니다. 여기 스티커가 되게 탄탄하고 두꺼워요. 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룽미님 스티커 세 가지를 이렇게 사봤습니다. 요거는 조랭이 요일 스티커라고 해서 제가 먼슬리 할 때 무지 다이어리 쓰기 때문에 위쪽에 요거를 붙여주려고 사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알파벳 비비드이고 요게 파스텔 컬러인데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룽미님이 사용을 하시는 걸 보니까 이렇게 양쪽 컬러 진짜 다 예쁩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비비드 컬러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떼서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전 좀 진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습구한데 완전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죠? 그리고 이렇게 매드핑거 스튜디오 스티커도 오랜만에 사봤어요. 이거는 워크, 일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잘 표현할 것 같아서 사봤어요. <laughs> 특히 이거 완전 공감 가요. 출퇴근할 때. 이거는 다이어트하는 스티커. 제가 다이어트를 그래도 언젠간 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이 스티커는 이렇게 흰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드로잉 느낌의 스티커인데 진짜 느낌 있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메이드바이 리뷰도 끝을 내봤습니다. 다음은 프롬예 작가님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프롬예 진짜 스꾸러들한테는 필수 관문인 것 같던데요. 이거 종이 친환경 뽁뽁이를 감싸주셨네요. 이렇게 스티커랑 마테 네 가지를 사봤는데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에 감싸서 보내주시네요. 이렇게 두 가지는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오, 이 스티커 예쁘다. 오, 대박. 컬러 두 가지나 넣어주셨네. 오, 파스텔 색감 진짜 예쁘다. 감성감성한 이미지 스티커도 넣어주셨고 이건 잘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면 스티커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데일리 비즈 스티커라고 해서 요일을 이렇게 쪼르륵 비즈처럼 이어서 만든 스티커인데 진짜 예쁘죠? 펄도 들어가 있어서 예쁘고, 그리고 요거는 요일 가랜드. 먼슬리 할 때 위에 붙이기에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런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펄이 들어가 있어서 예쁘네요. 요거 세 가지는 인스인데요. 첫 번째는 체크 하트무늬 스티커입니다. 여기 인스긴 한데 잘라 쓰는 건 아니고 칼선은 또 들어가 있어요. 총 다섯 장이 들어있네요. 종이 스티커라서 이렇게 하나씩 떼서 써도 되고 위에 글 써도 번지지 않는 재질이에요. 모조지 스티커네요. 그리고 요거는 원형 스티커예요. 이거는 방금 스티커랑 다르게 조금 미끌미끌한 스티커 재질이에요. 이렇게 원 스티커. 컬러는 이렇게 비비드한 컬러 세 장이랑 이런 파스텔 느낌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진짜 고르게 완전 공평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그리고 요거는 빅하트 스티커예요. 근데 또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렇게 일곱 가지 컬러나 들어가 있다는 점 진짜 대박이죠. 이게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크다란 스티커들 캐릭터 스티커 뒤에 깔아주기 진짜 좋은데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프롬예 스티커 처음 사보는데 완전 괜찮네요. 그럼 이 마테 네 종류도 스크랩 하면서 리뷰해볼게요. 헐 대박. 여러분 이거 신상 마테 이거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제가 산 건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헐 행복해 지금. 요게 제가 제일 기대했던 마테입니다. 역시 진짜 예쁘죠? 와, 이 색깔 하길 잘했다. 이거 컬러 진짜 다양한데 저는 혼합으로 샀거든요. 이렇게 샹들리에 핑크 컬러랑 민트 컬러도 사봤어요. 이것도 스쿠 할 때 위쪽에나 아래쪽에 이렇게 뭐 사방에 붙이거나 해도 진짜 예쁘겠죠? 음, 진짜 예쁘다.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마테인데 여기 끝에 뭔가 스무징 되는 효과가 있는 게 진짜 신기해요. 왜 다들 스쿠할 때 프롬예 작가님 마테를 쓰는지 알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는 텐바이텐 온라인 다꾸페에서 시킨 것들이에요. 요거는 좀 양이 많습니다. 오! 이렇게 다섯 가지 랜덤팩을 시켜봤어요. 랜덤팩 첫 번째는 달스샵 비비드 실스티커 패키지를 샀어요. 또 스꾸하는 데는 이런 뽀짝템이 또 필요하잖아요. 총 일곱 장에 만 원에 샀습니다. 색감이 진짜 쨍하죠? 이런 것도 있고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건 젤리 같다. 음, 이거 예쁘다. 꽃 모양, 꽃 모양, 또 젤리, 이것도 꽃 모양. 와, 이 화면을 뚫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색감이. 스꾸할 때 또 사용해줄게요, 제가.
다음은 닌니의 다락방 랜덤팩이에요. 요거는 코알라 요 캐릭터가 시그니처 캐릭터입니다. 뭔가 조금 조그만한 애들도 가득하네요. 덤으로 칼선 들어간 토끼 스티커 하나랑 요거는 명함인 것 같습니다. 이거 원 스티커. 음, 귀엽다. 이것도 있고, 음, 이런 것도 있고. 팩 구성은 이렇게 총 다섯 장 들어있네요. 이것도 뭔가 색감이 뽐뽐한 느낌입니다. 먼저 요거는 오락실에 있는 건가? 귀엽습니다. 이거는 이거 진짜 예쁘죠? 이게 예뻐서 샀어요. 특히 요 꼬질꼬질한 코알라가 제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예쁘다. 이거는 바닷속 모습을 표현한 것 같네요. 이거는 반짝반짝. 이거는 약간 good night 스티커 이런 거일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예뻐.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애기들을 그린 것 같아요. 아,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뒷돼지가 없구나. 꽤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저는 뽁닥뽁닥한 스티커가 좋아요. 요거는 둠바쿰바 만원팩이에요. 이름 너무 귀엽죠? 둠바쿰바. 여기 제가 예전부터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던 곳인데 스티커를 이번에 처음 사보네요. 요거는 명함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원 스티커. 이것도 원 스티커. 어, 이거 예쁘다. 이 감성이 뭔가 예쁜데요? 너무 귀엽죠? 이거 볼살 맞대고 있는 거 봐. 제가 얼마 전에 그 에버랜드 푸바오에 푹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귀엽다. 어, 스티커 엄청 탄탄하네요. 이거는 또 뭐 이렇게 꿀 같은 걸 먹고 있어요. 이 곰돌이 친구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아, 귀여워. 꼭 쭉쭉 스트레칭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이렇게 어, 실수 네 장이었네요. 먼저 요거는 생일 축하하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하게 또 펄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상자 안에 들어가 있네요. 내돈내산 적혀있어요. 니 돈 내 돈. <laughs> 뭐지? 이거는 쿰바스 취미래요. 뭐 취미생활을 지금 이 팬더 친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얘가 쿰바고 얘가 둠바래요. 이건 또 둠바의 취미생활이래요. 이렇게 구성인데 너무 그림체가 눈이 편안해지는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요거는 평화조각 마테팩을 사봤어요. 제가 평화조각 작가님 통판에 한번 참여해봤는데 랜덤팩은 처음 사보네요. 일단 요거 덤 스티커, 이거 예전에도 받았었는데 이런 풀숲 모양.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조그만하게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얘는 이렇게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두 장이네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가 제일 귀여워요. 얘 이름이 뭘까? 그리고 마테도 제가 샀는데 먼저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쌓아서 쓰는 블럭 모양의 마테예요. 진짜 예쁘죠? 이거 스쿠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 진짜 당장 사고 싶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스티커들을 볼까요? 집에 있네요. <laughs> 이거 옷 벗고 있는 건가 봐. 그렇게 뭐 준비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또 쨍한 색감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풀숲에 이렇게 있어. 오, 나무 그네 타고 있어. 귀여워. 이거 진짜 예쁘죠? 특히 이 중간에 풍선 들고 있는 이 친구가 너무 귀엽습니다. 파스텔 파스텔 하네요. 이거 블럭 마테랑 같이 쓰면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이것도 예쁘네. 뒷대지가 요거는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쨍한 색감을 좋아하긴 하지만 또 이런 파스텔 색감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마테까지 해서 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텐바이텐 마지막은 제가 가장 기대했던 패키지예요. 여기 가장 먼저 봉투에 보였던 이 친구는 엽서인 것 같네요. 진짜 색감이 뿜뿜한 게 너무 예쁘다. 엽서 한 장 더 있어. 이거는 또 축하를 하고 있는 그런 엽서인 것 같아요. 오, 이 떡메도 있네요. 떡메 한 삼십 장씩 두 가지 디자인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것도 예쁘다. 그림체가 장난감 같아요. 실 스티커는 어, 세 장 들어가 있네? 이 노란 계란과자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샀습니다. 뒷대지 이렇게 그림 들어가 있네요. 앞뒤로. 이거는 러블리 카우래요. <laughs> 아, 귀엽다. 얘가 주고 얘가 지금 여기 숨어있네요. 뒷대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예쁘죠? 아, 이 빨간색 뒤에 배경 색감이 너무 예쁜데? 이런 스티커는 진짜 이 배경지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그냥 엽서로 쓰고 싶다. 이 작가님만의 색을 사용하는 느낌이 너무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위드유 상점에서 시킨 Something Beloved 제품이에요. 벌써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죠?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앵또다. 앵이 또 다이어리 사다. 이렇게 다이어리 하나랑 속지 두 개를 시켰어요. 제가 올해 산 다이어리만 다섯 개인 걸 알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laughs> 자꾸 이거 쓰다 보면 어, 이것도 쓰고 싶고 이것도 쓰고 싶고 해가지고 계속 사게 돼요. 이번에도 스꾸를 제대로 해보려고 정사각형 육공 다이어리를 사봤어요. 글리터 타입을 샀습니다. 반짝반짝. 이게 왜 여기가 이렇게 벌어질까요? 이거 왜 벌어지지? 그리고 요거는 속지가 포함된 다이어리예요. 요거 모눈이랑 또 뒤에는 또 그냥 무지. 어, 되게 종이끼리 잘 붙어 있어서 한 번에 들어가네요. 이게 속지가 꽤나 두꺼워요. 백이십 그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단면 다이어리로만 쓸 겁니다. 근데 요 빳빳한 걸 주셨는데 이게 뭘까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가 벌어져 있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아마 여기 판을 꾸며서 이 안에 넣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또 한 장은 맨 뒤에 넣고, 그리고 속지는 요 그냥 기본 블랙 컬러 한번 사봤어요. 앞서 보여드린 스티커들 중에서 블랙 속지랑 어울리는 스티커가 많아가지고. 근데 이거 구멍이 원래 안 뚫려 있나요? 구멍을 제가 일일이 뚫어서 넣어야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정사각형 속지가 아닌 게 딱 보이잖아요. 다양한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는 속지를 샀습니다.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는 속지를 사봤어요. 제가 요거를 산 이유는 아까 다이어리 표지 꾸며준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이 체크 무늬들을 결합해서 이렇게 층층이 쌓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다음에 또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요. 기대해주세요. 리뷰 끝! 이렇게 리뷰를 끝내봤는데 오늘 진짜 귀여운 아이템들 짱 많았죠? 그리고 특히 이 마테들도 예쁜 마테를 이제 많이 얻어서 스꾸를 할 수 있는 장비를 얻은 느낌입니다. 앞으로 그래서 제가 산 다이어리에 스꾸하는 영상도 가지고 올 테니까 다음에 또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